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고기처럼 쫄깃쫄깃한 표고버섯을 기름에 볶지 않고 간단하고 맛있게 무쳐볼게요. 버섯은 흐르는 물에 가볍게 한번 헹궈주는 게 좋습니다. 기둥은 이렇게 손으로 툭 제껴도 잘 떨어지고요. 안쪽에 보면 털어도 잘 털리지 않는 불순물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볍게 한번 헹구고 물기 털어줍니다. 버섯은 모양 그대로 살려서 식감 있게 살짝 도톰하게 썰어줍니다. 기둥도 끝에만 정리하고 찢어서 반쯤 말려뒀다가 육수 낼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. 열오른 마른 팬에 버섯 넣고 굽듯이 볶아줍니다. 밑간으로 소금 3꼬집 넣고요. 팬에 쭉 펼쳐서 조금 있다가 지글지글 하면서 한 면이 익는 소리가 나면 섞어가면서 볶아줍니다. 타지 않게 불 조절은 중불에 맞추고요. 이 정도 풀이 죽었으면 익었습니다. 덜어낼게요. 양이 많은 듯 해서 두 분에 나눠서 볶았습니다. 버섯구이는 별다른 양념 없이 간만 맞아도 맛있습니다. 여기에 대파 한 대 송송 썰었고요. 또 매콤한 맛이 더해지면 또 다른 땡기는 맛이 납니다. 청양고추 2개, 색감도 나고 매콤 단맛이 나는 홍고추 2개 들어가고요. 참기름 1큰술, 갈은깨는 좀 듬뿍 넣어줍니다. 2큰술 들어갑니다. 조물조물 무치면서 간 보고 가정에 맞게 추가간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참치액 반 큰술 추가합니다. 고기처럼 쫄깃하고 감칠맛 나는 표고버섯 무침 맛있게 해서 드세요. 감사합니다.